올빼미에서 사건의 실마리를 안고 진실에 다가서는 강단 있는 강빈 역을 맡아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조윤서 배우. 네, 거기 스티커 있는 쪽에 서주시면 네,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오늘 포토월에 맞춰서 화이트 의상을 너무나 멋지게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올봄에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를 통해서 또 인상 깊은 연기 보여줬는데요. 올빼미를 통한 또 연기 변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이번에는 안은진 배우 모시겠습니다. 자, 올빼미에서 욕망의 눈이 먼 소용 조씨를 맡아서 지금껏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은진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키워드도 욕망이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욕망이 넘치는 소용 조씨, 안은진 배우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슬의생에서 정말 따뜻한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어떤 연기 변신을 보여줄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성철 배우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정말 누구보다 바쁘게 지낸 김성철 배우인데요. 올빼미에서 소현세자를 연기하면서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잠재력을 유심히 아주 유감없이 발휘할 예정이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십시오. 자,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면서 굉장히 멋진 연기를 보여주는 김성철 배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이번에는 조력자 연기를 해주시는 우리 박명훈 배우 모시겠습니다. 네, 이번 올빼미에서 내의원 생활을 포함해 경수를 다방면으로 도와주는 조력자 만식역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스펜스 넘치는 작품에 활력을 넣어줄 우리 네, 박명훈 배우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이번에는 조성하 배우를 모셔보겠습니다. 자, 올빼미에서 세자의 죽음에 의문을 품은 영의정 최대감 역을 통해서 또 한번 묵직하고 깊이 있는 연기를 선사할 예정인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실제로 보면 너무 유머러스하시고, 예, 사람 좋은 미소를 보여주시는데 작품에선 정말 카리스마 넘치죠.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네, 인사 부위를 우리 최대감이 뜬금없이, 예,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조성하 배우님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무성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올빼미에서 세자를 돌보는 어의 이형익 역할로 활약을 해주시는데요. 또 어떤 강렬한 캐릭터를 보여주실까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댄디한 남친 룩을 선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포토타임에도 묵직한 매력이 느껴지죠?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정말 다채로운 매력의 소유자죠. 류준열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자, 올빼미의 경수로 돌아온 류준열 배우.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낮에는 보지 못하지만 밤에는 희미하게 앞을 볼 수 있는 주맹증을 앓고 있는 경수가 소현세자의 죽음을 목격하게 됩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드라마틱한 감정들을 탄탄한 연기 내공을 통해서 보여줄 류준열 배우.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또 어떤 연기 변신으로 관객을 놀라게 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류준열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왕으로 돌아왔습니다. 유해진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그동안 정말 우리의 배꼽을 위험하게 만들었던 유해진 배우가 올빼미에선 인조를 통해서 새로운 연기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의 죽음이 광기에 휩싸인 왕 인조 역을 통해서 새로운 연기를 보여주실 예정인데요. 정면 뒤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는 믿고 보는 연기의 대명사가 된 우리 유해진 배우 그 자리에 잠깐만 계셔주시고요. 류준열 씨 모십니다. 네. 택시운전사와 봉오동 전투에 이어 올빼미를 통해서 다시 만난 두 분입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든든하지 않습니까? 두 분의 모습만 봐도. 네. 정면 아래쪽. 네. 자, 그리고 귀여운 올빼미 풍선을 <laughs> 준비했는데요. 두 분 함께 너무 사랑스럽죠? 네. 올빼미 풍선을 들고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믿고 보는 두 분의 호흡이지만 이번에 올빼미를 통해서는 또 다른 모습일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빼미의 주역분들 모두 모시겠습니다. 자, 중앙으로 우리 성철 씨가 이쪽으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최무성 선배님도 이쪽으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함께, 네, 그렇게 해서 좀 가까이 서셔서 올빼미 인형을 이렇게 사이사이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네, 올빼미 인형이 너무 한쪽으로 <laughs> 쏠려 있는데요. 네, 네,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조성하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안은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네, 올빼미의 주역분들입니다. 자, 이제 저희 우리 스태프께서 올빼미 인형만 좀 가져가 주시면, 자, 우리 조성하 씨와 김성철 씨가 조금만 더 가까이, 네, 서주시기 바라고요. 좋습니다. 네, 그 상태로 우리 조성하 씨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올빼미. <laughs> 우리 조성하 씨 최근에 배우셨죠? 인싸부인. 네, 최근에 배우신 티가. 네, 좋습니다. 나는 인싸다. 갑자기 시작된 인싸 파도. 네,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안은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코너 속의 코너를 지금 따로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네. 그러면 정면을 보시고, 네. 하트 한번 해볼까요? 8분 모두? 네. 하트 한번. 아, 좋습니다. 사랑 가득 담은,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안태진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를 받으면서 안태진 감독님이 나오고 계십니다. 자, 감독님 조금만 더 안은진 씨 쪽으로 조금만 가까이. 네. 자, 이번에도 역시 조성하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 조성하 씨 포즈 금지. 포즈 금지. 예. 포즈 금지. 예. 자, 이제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자, 이번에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태진 감독님이 몸을 살짝 틀어서. 네. 자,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일단 저희 파이팅을 한번 외치고 또 저희가 준비한 판넬도 있거든요. 자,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저희 준비한 판넬을 주시죠. 자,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준비한 판넬 컷. 이어지는 올빼미 삼행시네요. 올가을 빼먹지 말아야 할 영화 올빼미 미치도록 기대되죠? 자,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글씨가 잘 보일 수 있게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리랑 빼랑 살짝만 띄워볼까요? 네, 살짝만 띄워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감독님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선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면 보시고 다 같이 제가 올빼미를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새로운 서스펜스 스릴러 올빼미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올빼미가 알고 싶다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감독님, 배우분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옆쪽으로 네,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영화 올빼미 11월 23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